안녕하세요. 네, 칠월 이십칠일 아, 증시 일정과 관련 종목들 리뷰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카카오뱅크의 공모가 마감이 됐습니다. 음, 어, 전체적으로 청약 경쟁률은 백팔십이 대 일 정도 나왔고요. 저는 한국투자증권에 신청했는데 여기가 제일 높네요. <laughs> 네, 어차피 뭐, 네, 균등 배정 정도 받을 것 같고요. 아마 네 주? <laughs> 네 개 정도, 예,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지금 원래 현대차증권이 이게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경쟁률이 제일 낮았었는데 이게 아마, 어, 다른 증권사에서 취소하고 이쪽으로 몰렸을 것 같아요. 어제 그 경쟁률 보고 한 주라도 더 받으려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 중복 청약이 안 되니까, 아, 증권사, 그러니까 첫날 공모 청, 첫날 경쟁률 보고 둘째 날 이동하는 경우들이 꽤 많지 않을까 아, 생각이 듭니다. 아, 현대차 증권을 좀 뚫어놓을 걸 그랬어요. 하나금융 있고 요거 있고 요거 다 있는데 현대차가 없어요. 네, 하여간 오늘 마감이 됐고 상장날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제 그제, 예, 카카오뱅크, 어, 수혜측 끝나고 나서 뭐 결과 나온 다음에 이십일일 날 결과 나오고 나서 급등을 한 종목들이 이제, 예, 음봉을 연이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예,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카카오뱅크가 이제 상장을 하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의 어떤, 어, 보조적인 상승에 대해서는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 네, 크래프톤 오늘 수혜측 마감이 있었는데요. 요거는 이제 결과가 좀 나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알 수는 없고, 어, 어, 이십구일 정도에, 예, 확정 공모가가 이제 공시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크래프톤은, 예, 지금 유월 이십일 이전에 증권신고서를 냈기 때문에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예, 가능하고, 그래서 뭐 미래에셋, 엔에이치, 예, 삼성증권. 그래서 제가 음, 이거 공모가 나오는 거 보고 수혜측 결과 기관 경쟁률이나 돈 얼마나 모이는지 좀 본 다음에 청약을 할지 말지를 좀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어, 희망공모밴드가 사십만 원에서 사십구만 팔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공모가 상단 시총이 이십사조인데, 어, 엔씨소프트가 십칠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너무 고평가란 얘기가 있는데, 진짜 예를 들어서 사십구만 팔천 원이 공모가가 확정이 됐다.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더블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이거 <laughs> 아, 그래서 공모가가 사십구만 팔천 원으로 됐을 때 상장 당일날 따상이 가능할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아, 이게 조금 망설여집니다. 이 공모가 상단만 하더라도 이미 이십사조인데 엔씨소프트가 십칠조고, 그러면은, 어, 공모를 받아가지고 그날 더블이 안 되고 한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만 돼도 팔고 나오면 될 텐데 그 정도 갈 수 있을지. 그래서 이건 조금 지켜보려고 합니다. 예, 공모를. 자, 그래서 예, 공모가가 아직 확정은 안 됐고, 예. 자, 그리고 오늘, 어, 맥스트 상장했죠. 예, 저 이거 참 들어가려고, 예, 아침부터 봤는데 못 잡았어요. 이거 바로 직행했습니다. 따상으로. 이, 이 맥스트 하나 때문에 뭐 최근에 메타버스 굉장히 좋고 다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예, 저 같은 사람한테 기회를 줄 리가 없죠. 예, 바로 따상으로 직행해서 한 주도 못 잡고 뭐 풀릴 일이 있겠습니까 이게? <laughs> 예, 그래서 그냥 뭐 쳐다나, 쳐다만 보고, 예, 말았습니다. 거의 뭐 안 나왔어요. 물량 자체가. 예, 상한가에서 한 주, 두 주 뭐 이렇게 나오고 거의 물량이 안 나왔습니다. 내일도 아마, 어, 굉장히 강하지 않을까 싶은데, 예, 갖고 계신 분들, 청약 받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진짜 맥스트 강하네요. 반면, 예, 그 맥스트 덕분에, 예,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 않았던 엔피씨는 우리 지난번에도 비슷한 경험을 했었죠. 예, 어, 상장 전날은 뭐 맥스트를 살 수가 없으니까, 어, 꽁 대신 닭이라고 이걸 매수했는지 어쨌든 상한가 근처까지 갔지만 이제 맥스트가 상장을 했으면 이걸 사야겠죠. 어, 맥스트를. 그러니까 당연히 엔피씨는 재료 소멸이기도 하고, 어, 밀려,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장 전날까지는 최소한, 예, 상장주와 관련된 종목은 다 정리를 하는 게, 예, 맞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오늘 그 실적 발표 예정 기업들이 있었는데, 음, 뭐 저는 오늘 실적 발표 기업에 대해서는 매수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에, 에스오일하고 신한지주가 좋다는 시장의 평가가 있어서 그냥 지켜는 봤거든요. 그래서 에스오일은 오늘 장중에 사 퍼센트대까지, 신한지주는 장중에 뭐 일 점 칠 퍼센트대까지, 오늘 시장이 그렇게 썩 좋은 시장은 아니었는데, 예, 상장을 좀, 예, 상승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내일, 예, 디앤디 플랫폼 리츠라는 기업이, 예, 수, 예, 기업이라기보다 이제 리츠죠. 예, 수요예측 마감이 있고요. 에스케이디앤디가, 어, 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크게, 예, 반향이 있을지, 이거 수요예측 마감이기 때문에 아직 뭐 날짜가 좀 남았죠. 예, 그래서 디앤디 사람들이 지금 뭐 전혀 기사도 잘 안 나오고 잘 모르거든요. 예. 우리 그, 어, 지금 카카오뱅크, 뭐 크래프톤 이런 거는 다 알지만 이런 찌글찌글한 조금 조그만 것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참고만 하면 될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예. 공모는 한번 받아볼까 싶기는 하고, 예, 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예, 내일 마켓컬리 주관사 선정한다는 뉴스가 그 전에 있었고, 어, 마켓컬리 관련주가 그래서 오늘까지, 예, 좀 움직였습니다. 예. 저는 흥국 에프엔비를 이날, 예, 뭐 금요일날 잡아서 월요일날 던져서 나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는데, 아, 오늘 또 가네요. <laughs> 이제는 네, 마켓컬리 관련해서 뭐 완전히 끝은 아닌데 요 이슈는 이제 재료 소멸로 보고, 예, 요거는 이제 끝난 거죠. 요거는 내일 지, 지나면 이제 지워버릴 겁니다. 근데 또 마켓컬리가 또 뭐 상장하기 위한 그런 절차들을 또 생기면 그때 또 다시, 예, 일정에도 올려놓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내일, 예, 실적 발표 예정 기업이 있는데 엘지 디스플레이 있고 삼성전기, 오씨아이 요 정도가 이제 호실적이 예상되어지고 나머지는 뭐 그닥 실적이 좋을 것 같진 않고, 그래서 보통 실적 발표 예정 기업들이, 예, 호실적이 예상되어진다는 리포트들이 있으면 조금 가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시장 상황이, 어, 완전히 좋은 상황은 아니어서 최대한, 어, 임박해서 제가 매매를 좀 하려고 했고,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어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엘지 디스플레이를, 네, 사봤습니다. 종가 베팅은 아니고, 어, <laughs> 너무 일찍 잡았나봐요. 혹시나 오늘 조금 갈까 싶어가지고 잡아봤는데 전혀 움직임 없었고, 내일, 예, 조금 움직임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내일 실적 발표를 하니까 종가 베팅할 거 그랬나봐요. 예, 조금 불리하게 잡았어요. 그래서 내일 실적 발표를 보고 또는 그 전에 정리를 또 해야겠죠. 삼성물산과 오씨아이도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는데 요거는 이제 안 잡았습니다. 우리 얘네들이 갔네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내일, 자, 에브리봇이라는, 예, 기업이 상장을 합니다. 요거는 근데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하는 거라, 예, 특별히 저는 관심을 두진 않고 있습니다. 자, 새로 추가된 일정 중에서는, 네, 이십구일 날 실적 발표 예정 기업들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이제 엘지 이노텍, 그리고, 아, 비엔케이 금융지주, 그리고 디지비 금융지주, 대구은행이죠. 대우건설, 요런 기업들이 호실적이 예상된다라는 리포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요게 이십구일이니까, 음, 내일, 그러니까 이십팔일 날 내일, 어, 요 엘지 이노텍, 디지비 금융지주, 대우건설, 비엔케이 금융지주 중에서 살짝 보고 하나 정도는 어, 내일 매수해서 이십구일 실적 발표니까 그날 매도하는, 오늘 마치 그 디스플레이를 매수, 엘지 디스플레이 매수한 것처럼, 예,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예. 요새는 방망이를 짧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 호실적 예상되어지는 거를 종가 베팅한다는 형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요거는 그 다음날 봐야겠죠. 예. 자, 그 다음에 팔월 오일날 한화 플러스 스팩 이 호 상장이 있습니다. 요새 스팩주들이 따상 가는 일들이 좀 빈번해서 요거 한번 저 공모를 좀 해볼까 싶습니다. 확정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요. 네. 한화 플러스 스팩 이 호. 자, 그리고 새로 추가된 일정 중에, 예, 어, 팔월 이십오일 날, 예, 넷마블에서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라는 게임을, 예, 새롭게 출시를 하고 전 세계 이백사십구 개, 예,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넷마블, 예, 마블 퓨처 레볼루션, 예, 일, 저 출시 일정이 나왔고, 그래서 뭐 지금 굉장히 기대감이 좀 있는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제, 뭐 오딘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제가 뭐 게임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팔월 이십오일이니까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감으로 좀 움직이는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네, 현재 주가는 요런 상황이고, 넷마블이 지금, 어, 우리 넷마블 네오라는, 예, 기업과 관련돼 있잖아요. 예, 자회사죠. 그래서 얘가 아, 유월 이십일일 날 예심을 청구했기 때문에 이 승인이 아직 안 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넷마블 네오 상장하고도, 어, 넷마블은 좀 연결돼 있고, 그래서 이중으로, 예, 이슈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팔월 이십오일 날 넷마블, 예, 요 게임 출시하는 거에 맞춰서 일정 매매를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새로 추가된 일정은, 네, 아직 딱히 없고요. 자, 그러면 기존의 일정들과 관련된 종목들 말씀드렸던 것들이고, 예, 이것도, 어, 다 말씀드렸나요? 예. 자, 에이치케이이노엔, 예, 요게 이제 수요예측이 끝났고, 어, 조만간 이제, 예, 공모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요거 아직 확정 공모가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에이치케이이노엔을 갖고 있는 한국콜마, 한국콜마를 제가, 어, 어제 매수를 했고 오늘 조금 상승을 한 상황이고, 일단 수요예측 결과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 조금 좋게 나온다 그러면 한번 슈팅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고, 이 기업이 나쁘지 않아서 저는 조금, 예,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 나와서 슈팅 나오면 매도하고, 그 다음에는 예, 이제 에이치케이이노엔을 공모 청약을 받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좀 공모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예측이 끝난 다음에 이제 공모, 어, 그러니까 상장 때까지, 예, 그때까지는 이제 매매는 자제하고 공모에 좀 집중하도록 하고, 아, 그래서 요거는, 어, 관련 종목도 매수해서 매수하고 공모도 참석하고, 참가하고, 이 당장 팔월 구일에 상장하면 이 상장했을 때 단타도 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어, 진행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하나가 상장을 하게 되면, 예, 관련 종목 매매, 그 다음에 실제로 공모 청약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상장 당일날 그 단타 치는 것까지 이렇게 삼 종 세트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컴 라이프케어는, 에, 삼십 일날 수요예측이 끝나고 요거는 한 두 번 정도를, 에, 그 전에 매매를 좀 했기 때문에, 어, 아, 요거를 좀 할까 말까 좀 고민 중이에요. 삼십 일날 수요예측 마감이니까 삼십일 일이든 뭐 나올 거잖아요. 그 전에 살짝 한번 담궈볼까 싶기도 하고. 자, 일진 하와이 솔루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일진 다이아가 있고, 아, 근데 이건 지금, 아, 이게 너무 자리를 안 주고 계속 지들끼리 다 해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눌림을 좀 줘야지 이거 한번 할 것 같은데, 아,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블레스 언리시드 팔월 칠일날 출시를 하죠. 예, 지금 자리가 요 정도 있는 상황. 어, 보령제약 이 바이젠셀이라고 있거든요. 요건데 요거, 요거는 안 할 겁니다. 패스할 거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보령제약 자체가 지금 아마 실적이 나왔나 그랬는데, 예, 엄청 안 좋게 나와서, 예, 안 보려고 합니다. 이건. 자, 갤럭시 언팩 있습니다. 예, 제가 파트론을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지금 들고 있고요. 팔월 십일일까지 홀딩하고 중간에 눌림을 주면 조금 더 추가 매수도 할 생각이고요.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 관련해가지고서는 텔렙치스나 네페스아크 지금 보고 있는데 차트가 그렇게 썩 예쁘지 않고 팔월 십오일 즈음해서 이게 어떻게 될지 또 모르는 거니까 즈음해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고, 네, 넷마블 퓨처 레볼루션 말씀드렸고, 팔월 이십육일 금통위 금리 인상 가능성 때문에 예, 금융, 생명 이런 것들 관심 종목을 뽑아놨습니다. 이것도 그 즈음에서 할 예정이고요. 불소 투, 예, 출시됩니다. 지금 엔씨소프트가 주가 흐름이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자, 씨씨티비 법안 관련해 가지고, 예, 이게 팔월 정도에 얘기가 될 건데 오늘 뭐 잠깐 사 퍼센트 정도 갔다가 좀 꼬리를 달았습니다. 예. 코코, 코맥스가. 예. 제가 이거 여러 번 이렇게 끊어서 모으고 있고, 아, 요 육십일선 근처라서 한번 더 잡아볼까 싶은데 뭐 평단가하고 차이가 얼마 없어서 큰 의미가 있겠나 싶어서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 팔월 달에 한번 슈팅이 나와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암호화폐 관련해서 어, 네, 아마존 가상화폐 결제 허용 사실 무근 뉴스 나오면서 비트코인 좀 떨어졌고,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주들, 어, 뭐 두나무나 이런 거 관련주들이 어제 상승했다가 어, 오늘 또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사실 무근이긴 한데 얘기가 이제 나왔으니까 아예 없는 얘기 같지는 않고, 어, 비트코인이 나름 견조한 흐름을 어, 보이는 걸로 봐서는 조만간 얘기가 좀 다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예, 예측일 뿐이고, 어쨌든 관련주들이 어제 굉장히 좋았다가 오늘 좀 미끄러졌습니다. 팔월 십일 이티에프 승인까지 좀 보려고 하고 있고요. 자, 카카오페이와 옵티맥, 엘지에너지솔루션, 넷마블 네오, 에스엠상선 정도를 이제 앞으로 아이피오 관련주들 중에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새로운 일정과, 어, 기존 일정들과 관련된 종목들 분석, 저 리뷰까지, 예, 이렇게 진행했고요. 내일 또 저는 일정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